되었어, 되었어, 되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해냈어, 내가 해냈어.
깨우지 마요.
야야야야야야야, 어, 어, 프로비도 해내요. 님이 해야 돼요. 돌아, 프로비. 나이스.
목소리 봐.
지지마, 지기만 해봐.
아니 나 혼자 있는 거야 지금?
프로비 일 대 삼도 이겨야 돼요. 아, 네.
나 야 일 대 삼을 어떻게 이겨?
노력을 하란 말이야, 노력을.
큰일 났구만. 답 없는 팟 만났는데 답 없는 팟? 저거 어떻게 이기냐? 지금 내가 삘탄 삘탄 것도 아닌데. 삘 타면은 모르겠는데 아 지금 삘 탄 게 아니라서 이길 수 있을라나?
마음 맞았어, 마음이.
잠깐만, 목소리 안 들리게 알탭 해야 돼.
아니, 걔 일부러 막은 거야, 나.
아, 일부러 막은 거예요?
내가 내가 말하고.
아니, 왜, 왜 미움 받았어, 왜?
아니, 미움받은 게 아니라 걔가 아예 우리 팀한테 까였어, 진짜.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뚜디 맞았구나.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
마지막에도 막았어야 되는데 걔 안 막았잖아.
음.
그냥 그냥 메이 most인데 메이를 못해.
고향에 돌아오니 기분 좋네요.
한판 서버가 안 되면 바꿀게요.
오케이.
오, 사,
여러분 화이팅!
아, 너무 짜증난다.
이 판 이기죠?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래도 전판 이겨서 랭커 되- 되셨네.
저 그랩!
잠깐, 잠깐.
나이스. 어 살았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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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있어, 죽어 있어.
거점 와.
삼 초만 더, 이 초만 더, 일 초만 더.
일단 아나 컷.
거점 먹어.
오케이.
자리야 조심. 어우, 가려져가지고 지금 한 바퀴 늦게 들어갔어.
라인 컷.
가자. 뒤에 트레이서 조심하세요.
석양이
석양 쏴 그냥.
트레이스필! 나이스.
와, 잡았어.
아 까비 까비.
트레 남아있어요. 뒤에 트레. lucio. 아, 트레 죽었구나. Nice.
석양이 진다.
역시 아프네 아파 트레가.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상대 자리야 궁 있어요.
Yes. 우리도 궁 네 개나 있어요. 정면으로 안 들어갈게요. 다 정면이네.
나 이거 죽겠는데?
아니 아니 아니, 나, 나 있어, 나 있어. 날 믿어, 날 믿어.
처치 완료.
아니야, 믿지 마로, 믿지 마로, 믿지 마로.
꼼짝 말라.
빨리 와, 빨리 와. 올 생각을 해, 올 생각을 해. 장전, 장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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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살렸어.
나이스 나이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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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이스, 망치, 망치. 힐 없는 사람 뒤로, 힐 없는 사람. 오, 무서워라.
우리 요정님 왜 친추 안 받아줘?
예.
제 맘입니다. 예. 제 맘이에요. 받을 수도 있고.
라인필! 아, 까비!
오케이, 까비. 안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리퍼님 저하고 함께 사랑을 나눠봅시다.
석양이
음, 폭탄.
큰일 났다, 야. 아, 리퍼님한테 주고 갔어야 되는데. 까비. 자리야, 트레이서. 그 다음 또 못 썼죠, 상대?
아직 할 일이 남았어.
너무하다.
어, 루시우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끝나면 갑시다, 이거 끝나면.
와, 무슨 딜이 저래 자리야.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와!
제가요. 자리한테 터졌어.
다시 달려볼까.
리퍼님 뽕 드리고 속도 드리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갑시다. 자, 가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가지마, 가지마!
옆에 호그 있어요. 아나컷.
아, 우리 이러다 못 밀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상대 궁 차잖아.
기다리시지.
그렇죠. 아이고, 아파라.
우리 맥크리?
어디 보자.
뭐 어떻게 들어가 봐라.
오, 오, 어차피 가야 돼. 한 명 재웠어. 로드호그 재워놨어요.
삼 인궁! 삼 인궁!
아이고.
괜찮냐, 괜찮냐. 쫄지마, 쫄지마. 쏘라, 쏘라, 쏘라.
아니 빨리 따요. 왜? 아, 지겠는데 이거? 이번 라운드? 들어가야 돼 이제. 아, 짜증나.
일 라운드
까비, 까비. 아쉽네요.
노네임 혹시 그러면은 트레이서 가능하세요?
점수 영 대 일.
알았어.
내가 왔어요.
너희 곁을 걷는다.
저 노나미님이 맥크리로 가셨네.
전투 준비는 끝났다.
요즘 메이 사기입니까?
전판에 봤잖아요 우리 팀이.
그때요.
오, 사,
그, 그분이 못했다면서.
이, 일.
아니 그냥 그분이 존나 즐김했어 방금 판.
우리 메인 믿어도 돼. 이십일 등이야. 어, 진다 진다 진다. 잡아. 오른쪽 조심하시고. 트레이서가 나 바라본다.
라인필.
뒤에 트레이서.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루시 끌렸어요 저희. 호그 개피.
로드호그 잡자.
호그 컷.
하나 짤.
트레이서 좀 잡아줘.
뒤에 트레. 트레 반피.
아, 트레. 저궁 온이니까 가자마자 쓸게요.
예. 오케이. 트레이서 다운.
나이스.
한 둘. 힐 받아갔어요. 다음은 아나리포로 하겠습니다.
어, 저 리퍼 궁 썼어요. 라인님 주세요 그냥.
아, 궁 썼어요?
예.
오케이, 라인님 드릴게요 그러면은. 어우, 잠깐만. 오우, 나이스. 야, 메이 센스 오졌당.
트레 뒤로 돌았어요.
뻥! 나이스 비트. 트레이서가 저만 바라봅니다 여러분들. Help me. 어.
복수는 나의 것.
분명히 사 인궁에다가 애들 넘어뜨렸는데. 왜?
근데 아나가 말하는 그 알레미 슈돌은 무슨 뜻이에요? 오케이, 아무것도 모르고. 왼쪽 트레이서. 와, 잘 박는다, 잘 박아.
나이스.
한 명 재워놨어요.
나 의도치 않았는데.
나이.
깨웠어.
저 궁 와요. 뽕 몇 펀가요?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오케이.
프로비님 드림 되겠습니까? 들어가죠, 들어가죠. 속도, 환사님 속도로 바꾸세요.
나 그래! 잠깐만.
그러지 마요. 힐 줄게요.
이거, 예, 예.
가버려. 가라 프로비. 뒤에 라인하르트, 뒤에 라인하르트, 거점 라인하르트. 어우, 나, 나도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어, 어.
라인 일단 컷.
오케이, 이겼당.
나이스.
이조합으로 가죠 그럼.
점수 일 대 일.
아니 메이가 개사기인데 씨발 전판 메이는 뭐 한 거야. 유정님은 연승하시고 있으시네. 그래도.
예예예. 예. 개꿀입니다 아주. 혹시 그 다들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신가? 제가 혼자 너무 떠드는 것 같거든요? 좀 뭐라 그럴까?
아 나 진짜 전, 어, 아까
사랑이 좀 부족하다 그럴까?
전전판에 님이랑 말 재밌게 했었는데 아 전판 메이 때문에 너무 짜증나서.
삼, 이, 일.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 야! 어, 저렇게도 가는구나.
어, 저렇게 되는구나.
처음 알았어. 하나 재워놨어요.
트래커.
나이스. 우리 라인은 박는 라인. 상대 라인은 못 박는 라인.
방금 라인 궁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빠이! 오케이! 좋아, 일 인분.
뒤에 자리야 있어요. 뻘게.
잠깐만, 나 좀 도와줘. 트레이서가 나만 바라봐. 개똥 같은 거죠.
lucio 개, 아이고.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 봐요 트레.
lucio 필 컷. lucio 컷.
빠이. 아, 공주고 좀 살걸. 아나 조심하세요, 아나. 여러분들, 아나. 나이스. 우리 팀 아나는 가고 있습니다.
와, 질바.
프로비님 저 가고 있어요. 아, 까비.
아, 죽어버렸네.
아, 진짜 아쉽다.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까비.
피가 너무 없어서.
뭐 아나님 라인한테 주세요. 자리야님 궁 제대로 쓰세요. 오케이?
네.
내가 다 해드림 진짜.
우리가 먼저 당했다. 재웠어.
라인한테 라인한테.
잠깐만, 잠깐만. 우리 라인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여.
아,
아헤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지금이라도 해, 지금이라도 해. 아, 패배다. 빨리 줬어야 되는데. 제가 못 봤습니다.
까비 까비.
이번에야말로
아 너무 아쉽고. 우리 시간 없어요.
예.
역전당했어요.
하나 재워놨어요.
어둠으로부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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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자 가자.
지금이다.
와, 리퍼. 아, 지금 있어. 저쪽 리퍼 망령 빠지고.
루시기. 우리 뒤에 자리야 도와주자. 나이스. 우리 자리야 최고.
야 저기 어이 메이.
문 좀 열어봐요. 문 좀 열어봐요. 오른쪽 스트레이서.
트래커.
가자, 가자. 다 잘라, 다 잘라.
다음은 자리아니 궁으로.
lucio 컷.
나이스 리퍼. 형, 아나님은 라인한테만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좀만 빼봐요, 좀만 빼봐요. 애들 다 온다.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나 진짜 겁나 아프네.
오른쪽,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오른쪽 킥방에 자리야. 우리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야, 뒤에 봐. 거점 트레이서.
라인 좀.
미안해.
라인 미쳤어, 나이스.
다른 친구들 보고 있어.
리퍼 필. 트레 반피. 트레 오케이.
여러분, 다른 애들 들어왔어요.
공 아껴요, 최대한. 공 아껴요, 최대한.
이거 그냥 혹시 아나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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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힐 좀 아나님.
오케이, 너만이 할 수 있어. 돌려, 돌려, 마와래. 지금이야.
아나 짤.
가버려, 죽여버려, 보내버려.
나이스.
오케이.
라인이 잘했습니다. 하... 아, 전판 너무 아쉽다, 진짜.
점수
괜찮여, 괜찮여. 내가 그랜드마스터 다시 올라왔잖아.
아, 그러니까 친추 받아달라고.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 차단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받을게. 또 왜 또 삐져? 어?
<laughs>
삐지지 말어.
아, 뭐야, 닉 바꾼 게 아니네. 부캐예요 그거?
예.
아,
레벨, 레벨, 레벨이 없잖아. 본캐는 레벨이 별이 세 개입니다.
본캐는 몇, 아, 몇 점이에요?
나는 누가 목소리 따라하는 줄 알았어. <laughs>
본캐는 몇, 몇?
사천백, 사천백.
아이디 뭐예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까 누구냐? 울지님이 세 번 잡은 사람.
가드?
아까 치킨쿤, 치킨쿤. 님 아까 세 번 나 먹었잖아요.
아, 치킨쿤.
아, 아나 겁나 싫어. 겁나 아프네 진짜. 왜 이렇게 센 거야?
아, 나 살려.
리퍼 한피, 리퍼 피.
와, 힐 주는데 안 들어가.
라인 컷.
나이스. 프로비 살려, 프로비 살려.
아이고.
못 살렸어, 못 살렸어.
아, 개피였는데 저거. 아깝다.
아, 근데 우리 메이가 너무 부러웠나?
아, 문 좀 닫아줘.
저기도 메이 쓰네.
저쪽 트레가 빠지고 메이가 나왔네요. 조합이 똑같네 지금.
어우, 실한사.
아, 나 힐 안 들어가는 거 봐.
살짝 빠질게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나는 자살할게. 와.
저쪽 리퍼 궁 찼을 거예요. 나보다 많이 때린 것 같아.
하나 둘 셋.
상대 리퍼가 구십이 퍼센트. 금방 차겠다 그냥. 이 생각을 안 하네.
아이고, 라인은 잡았는데 제가 죽어버렸어요.
아나님 라인 주세요. 아 리퍼 리퍼?
오케이, 오케이.
저 왔어요.
라인 꼬 라인 꼬. 야이 씨발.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세계 최강. 오케이, 나이스 벽. 나이스, 모았다, 모았다. 잡아, 잡아, 잡아. 라인 재워. 리퍼, 리퍼, 리퍼. 오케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이 더 우선이야. 우리 궁 다 썼어 문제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괜찮여, 괜찮여. 먹은 거에 의미가 있는겨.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오케이, 재워놨어요, 한 명.
적이 나타났어요. 궁극기 준비됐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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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야야야!
명 동시 처치.
<laughs>
아, 못 올라가네 이거.
아나 없다는 거 잊지 마세요.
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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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빼야 빼.
우리 자리야 자고 있어요. 괜찮아요.
라인컷 나이스 라인님.
라인이 피 안 차요. 온다, 리퍼 온다, 리퍼 온다. 라인 바이. 어우, 갈린다, 갈려. 아나 리퍼.
저 궁 거의 다 왔어요.
네가 준비됐어요.
아, 그래도 많이 따라잡았네 우리.
어 이거 아나 아나님은 라인 주고 자리하고.
자리님, 자리님 이니시 걸어야 돼요. 그냥 바로 던져도 돼요.
아나님 아나님 라인 잘했어.
여기 디바 자리 없어요. 아니,
라인한테.
아이고, 저희 자리야 죽었어. 잠깐만 살짝 빼요.
아예 뒤로 빼야 돼 이거. 우리 어디로 가든 상대가 먼저 걸면은 저희가 지는 겁니다.
아나 어이 아나 아나 라인 라인 줘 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고.
왔어요. 자리야님 왔어요.
시간 없어. 이거 아
먼저 박아요. 자리야님 먼저 박아요. 자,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재워놨어, 재워놨어. 나이스, 거점 들어가면서, 거점 들어가면서.
거점 먹어 거점.
우리 또 궁 다 썼네. <laughs> 뭐야, 잠깐만.
우리, 우리, lucio, lucio. 아, 까비. 아, 추가 시간이 또.
우리 궁 어떻게 할 거야?
아, 저쪽 궁 있을 텐데.
무슨 생각으로 궁을 다 썼는지 모르겠.
상대, 상대 자리야 라인 썼어요. 라인. 그 메인은 우리 메인이잖아.
매 상대편도 썼어.
아, 상대 썼어요. 그럼 궁 세 개.
예.
지몬미.
아나컷, 아나컷.
라인 라인 라인.
아이고.
나이스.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나 살았어. 아, 나 밖에 강간 남아.
돌아서 왔어야 돼.
바로바로 합류, 바로바로 합류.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빨리 빨리 와줘, 빨리 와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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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되었어 되었어 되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해냈어 내가 해냈어.
깨우지 마요.
야야야야야야 야, 어, 어, 프로비도 해내요. 님이 해야 돼요. 돌아 프로비. 나이스.
목소리 봐.
지지마 지기만 해봐.
아유, 나 혼자 있는 거야, 지금?
프로비 일 대 삼도 이겨야 돼요. 아, 안돼.
나, 야, 씨 대 삼을 어떻게 이겨?
노력을 하란 말이야, 노력을.
점수 이 대 이.
아니, 아까 우리가 너무 궁을 많이 썼어, 한 번에.
그러니까 여섯 개 있었는데 여섯 개 다 썼어.
이거 우리 이겼었나?
궁, 궁, 궁 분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저 방금 저 맵에서만 두 번 졌어요.
아, 이 맵은 이기자, 쟤.
아니, 중력자가 들어가면은 라인 궁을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요?
나 이 판까지 지면 멘탈 나. 아니, 아까 전에 나 뽕 받은 상태에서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단 궁으로 데미지 주는 게 낫죠. 백 정도 들어갔어요, 아까. 네 명한테.
근데 여러분들 그냥 우리가 공을 다 쓰더라도 이기기만 하면은 이득이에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일 좋은 건 이기는 겁니다.
애들, 애들 그, 정면.
정면 쪽이다, 정면 쪽.
누구 하나 재워놨어요. 어, 나 녹는다, 녹아. 옆으로 돌아가자. 우리 라인님 따라와요. 여기 여기.
리퍼 필, 리퍼 필! 망령 빠졌어요, 리퍼.
라인님 혼자예요?
두 명 짤.
나이스. 와, 무슨 라인 혼자 일 대일 아니야. 사기.
나이스 라인님.
돌아와, 돌아와.
로드호그 짤. 님들 방금 라인하르트 슈퍼 플레이 나온 거 알아요?
인정, 인정.
나 봤어, 봤어.
저 공
내가 보고
로드호그 낙사시켰어.
왔어요.
파라, 상대도 파라. 아니, 우리 그대로 따라하는 거.
뭐, 저 따라하는 거야?
오, 저 친구들.
<laughs>
라인님 드릴게요.
예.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하나 재워놨어.
낙고, 낙고, 낙고.
자, 가버려. 예, 리퍼. 나만 바라봐, 저 자식. 개똥 같은 거. 님들 뒤 바라봐요.
뭐야, 뒤에 파라. 아씨.
어, 우리 다 죽었어?
거점에 파라 있어요.
상대도 아나뽕 받고 리퍼가 쑥 들어왔어요.
이거 궁 있을 때는 그냥 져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Yes.
라인이 워낙 좋긴 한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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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님 좀 기다려봐, 좀 기다려봐.
로드호커 로드호커. 아이고 빛.
말할 좀 하고 쓰시지. 아, 너무 혼자 썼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가자.
저 없어요. 일단 리퍼 없어요.
이제 역전해서 이걸 이걸로 이득이야. 야야, 이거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니야.
lucio 반피. 호그피. 호그컷.
거점부터, 거점부터 나이스.
방금 리퍼 뽕 받은 거 잡은 거 보신 분?
못 봤어요. 잘했어, 잘했어.
루시오 공원.
상대 맥 나왔어요.
왼쪽 리퍼 로도. 아, 녹았다. 죄송 죄송. 우리 우리 저기 왼쪽 골목에 필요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사십 남았어. 자리야, 자리야.
거점 봐.
거점 봐봐, 거점 봐봐. 자리야 있어, 자리야.
자리야 컷.
오케이, 나이스.
궁 on인 사람. 나 궁 on.
우리 그냥 님들 이거 단순하게 우리가 방금 전map에서만 약하네.
단순하게.
뭐야, 맥 나왔어. 파란 애들 맥 나왔어요.
있었어 원래.
아 그래요? 맥은 못 본 것 같은데.
상대 뻘궁. 나이스 망치. 어, 나 나한테 이러지 마. 아. 뒤에 뒤에 리퍼 리퍼 좀 봐줘. 왼쪽에 맥크리.
mcCree 개피. mcCree 피 컷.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수고들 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중력자 처치 삼십일이래. 나 화강 이십.
최고의 플레이.
오케이. 파티는 우리가 졌다.
가져가라 해.
수고야.
드디어 뻥튀기 뻥. 프로비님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어요.